하, 입추 에인션트를 2억에 사겠다고? 개양아치인데?
양아치도 아니고 저런 양아치.
어, 노작도 2억에 안 팔 텐데. 그리고 지금 노작값 비쌀 텐데. 밤중에 누가 체인 강화하다 터트렸나 보던데.
누구야?
다들 오셨네.
누구야?
Hi hi.
근데 제가
Hi hi.
Hi hi.
끝나셨습니까?
Hi hi hi.
다들 하이하이.
영매 제가 썼어요.
아, MB님의 bind,
일로수가 누구야?
에?
MB님의 bind가 그립다고.
아, 저 갑자기 지닐라 행위?
오, 우리 다 노바족이야?
노바,
재규 한 마리.
<laughs> 너무 좀, 아,
노바족 싫어.
우리 노바족이어서 다 까요.
별거, 아, 근데 하루님 그거 말 안 들어서 안 돼. 제 말도 안 듣는데 하루님 말 들을 리가 없지.
응? 이거 저봐 뚜까 팬다.
<laughs>
<laughs> 미드 바보 바보 바보.
아니,
<laughs>
아, 노바는 왜 피가 까일까?
저 상이 터짐.
어?
저 상이 터짐.
왜 터졌어 또?
갑자기 왜 터져?
21에서 터졌어.
어?
21에서 터졌어.
뜬금없이?
뜬금없이 하고 싶었어.
그거 18성이었나 원래?
아니, 17성.
나도 불빛만 터졌어.
<laughs> 안 쓰잖아.
그거 우리 내일 보스야.
네, 아, 당연히 살리는데 지금 15성이거든요?
응.
메소가 100만 메소 남아서 지금 메소 구하러 가야 돼.
갑자기?
아, 15성이면 괜찮아.
주간 버스 돌러 갈 거야.
아, 갑자기 놀장 해버려가지고 타격이 좀 있네.
아, 네. 20, 21성 세 번 만에 터지더라고.
아씨.
좀 타격이 크지, 놀장이?
잘 갔어.
스카,
매니아 있는 돈을 좀 빼야겠다.
그거 빨리 빼라니까 그거.
얼마 안 들고 했는데 잘 올라가길래.
까비네, 21성에서.
터져버려.
한 방? 한 방 컷?
한 방은 아니고 7억 들어갔어. 20 터지고 지금 복구하기까지 7억?
성당이 그거 한 거 아니지? 또.
20성에서 7억 먹은 거야?
어, 살리면서 2억 썼으니까 5억?
그래, 또 지금 하는 게 아니야.
17에서 21 가는 게 5억.
20성에서는 몇 번 왔다 갔다 했어?
한 세 번?
아, 금방 터졌네.
응. 근데 뭐, 올라가길 잘 올라갔으니까, 응.
근데 뭐 돈 많이 안 들고 터져가지고 다행이다.
올라가길 잘 올라갔으니. <laughs> 아, 네.
까비네.
많이 들었으면 오히려 그게 나았을지도 모르는데 돈이 없어서 중간에 멈췄을 거란 말이야.
아, 아, 그럴 수 있지.
누구 찬데?
어? 사코님 어디가?
집 가시겠지.
나 집 가는데?
오늘 메인 컨텐츠 끝난 거야?
할 일 다 했으니까 웃기네.
또 해, 또 해야 돼.
집 가서?
또 해야 돼?
아, 집 가서 또 해야 돼.
어,
와, 진짜. 솔직히 대단하다 생각한다.
진짜 대단하다.
뭐가?
저건 또 뭐야?
와, 지린다.
뭐가 대단해?
저기도 대단하다.
아, 근데 왜 하필 좋은 데이야?
왜 하필 좋은데.
아, 좋은 데이 개극혐.
아씨.
어.
아, 치킨을 한 마리 시켜 먹을까?
입니다.
늦을란가?
대선이지. 국산.
그, 로고한테 몇 번, 한 어느 정도에 끝나냐고 물어볼래? 한 번만?
지금 보스 중 아닐까?
지금 하드민 하다가 튕긴 걸로 알고 있어요.
좋은데 왜?
아, 진짜?
뭐? 튕겼다고?
튕겨서 다시 들어왔어요.
응응응응.
분위기 존나 험악할 것 같은데?
아니, 도중에 튕긴 건 아니야?
응.
어, 그럴 것 같네.
또, 이런 족같은 또.
재밌겠다.
<laughs> 저 쓰고 있겠다.
아, 쓸민부.
아, 뭐야. 빨간 재미 3천이라고? 왜 안 팔리나 했네, 씨발.
아, 쓸샵은 다행히 장갑으로 스위칭이라 피 안 달아서 다행이야.
예. <laughs> 맞아. 쓸만한 새끼 피달지.
피 달아. 바인드 쓸 때도 피 달고 다 달아.
<laughs> 아, 노바도.
오더스, 피 달고. 스임미 피 달고.
아, 쓸컴 신발 싶은데.
노가죽에 태야 돼, 태.
레전이 아예 없어. 깜빡이 소리. 잘 지내.
어디로 꺾으시려는가?
응?
저거 기아차 깜빡이 소리인데?
응?
그런 게 또 있어?
깜빡이 그 차도 달라요?
연식 조금 된 기아차 깜빡이 소리야, 저거.
실화야?
아니야, 이거 그래?
디스야?
별걸 다 하네?
아니면, 용, 아니면 용달차.
아니면 나왔다. 아니면
딱 그 깜빡이 소리야.
아니야, 이거,
뭔데?
모칭이라고, 모칭.
그래, 기아차 맞네. 기아차 맞구만.
맞네.
아니, 마티즈는 아니다.
요새 마티즈 안 나와.
그거 깜빡이 마티즈하고 이런 소리 다 나는데? 아닌가?
아니야, 그, 스파크는 그 소리 안 나. 요새 스파크, 그
아, 연식이 좀 되면 이 소리가 나잖아.
어, 옛날 차. 예, 와, 옛날 차는 아니고 조금 2010년도쯤?
이거 2015년산이다.
오.
연산.
<laughs> 아니,
연상도 있어?
아닌데?
연식이라고 하지 않아?
아니, 좀 더 된 것 같은데?
뭐,
그러니까 몇 살 먹었다니까?
10년도에 뽑았나?
발렌타인이야?
16년도에 먹었나? 아, 오늘 씨발 음주 단속하나 보네?
술 마신 거 아니지?
당당하잖아.
당당한 거죠?
아, 쫄려서
당당하잖아.
뭐라고?
하는 거 같은데? 쫄?
아니, 술 먹고 진이달라 했다고? 원래 술 먹으러 갔지.
어쩔?
어?
그랬으면 혼나야지.
어쩔?
<laughs>
쫄?
쫄?
아, 난 개애매하게 남았네.
뭘 쫄아.
<laughs>
나는 통닭을 걸린 적이 있기 때문에.
통화하면 안 돼, 통화하면 안 돼. 조용히 해.
어?
1인분은 왜 사?
전화하면서 통화 못하게 하잖아요.
이거 통화 아니잖아.
키 깎여서?
이것도
응?
떳떳해져, 디스코드라고.
아, 저 오케이.
나 운전하면 통화하면 안 된다고, 지금?
운전할 때 통화하면 안 되잖아.
아니, 그거, 아니야. 그거야.
풀공속 안 돼?
안 돼요.
그, 이어폰이나 이런 거 되는데 들고 통화하는 건 안 돼.
옐로우인가 켜도?
아,
아니, 블루투스는 되잖아.
옐로우 키고 하나 더 필요해.
응, 응.
본캐 사냥은 어떻게 했는데?
그거는 돼.
익스 그림 빨았나?
몰라. 나 면허 없어서.
어빌리티 첫째 줄 공속.
핸드폰 조작하면, 어, 야, 링크 안 옮겼다.
아,
아, 무릉해야 돼. 아, 씨.
아, 씨발, 무릎.
아, 맞아.
아이, 씨발.
맞다.
감사, 무릉하고 와야지.
감사.
눈 따위 안 한다.
1등, 야.
아, 저거 점수 먹어야 돼.
야, 38층이다. 이것만 뛰고 나온다.
우리 두 판 남았나?
세 판.
두 판.
두 판?
두 판이다, 두 판.
첫 번째 판은 빨리 나갔잖아.
두 판 남았어.
두 판?
어?
오케이. 두 판, 오케이.
두 판 아니야? 우리 버프 쓰고 들어가고, 그 다음에 빨리 나와서 한 번 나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 우리 한
두 판, 오케이.
뭐야.
거 아니었어?
유모님 여기 있어.
아, 두 판 남았다고.
뭐야. <laughs>
맞지? 우리 두 판이.
어.
사코님,
뭐야, 여기서 뭐해?
어?
오복해 좀 주세요.
뭐라고?
오복해 줘.
뭘 달라고?
고보길.
아, 고버키. 아니, 니 연구들 명장 아님?
이게 뭐야?
<laughs> 아니,
뭐라고?
그냥 10레벨인데?
아, 나 민규.
에?
아니, 왜 윤무님하고 민규하고 목소리가 거의 비슷하게 들리냐?
그럴 리가 없는데.
귀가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다른데?
집에 가서 기 좀 파자.
진짜 너무했다, 샤코님. 아, 나 삐져버렸다.
야,
다 블루투스라서 그래.
너 뭐야.
너무했다.
아카이럼 샤코님처럼 개패버리고 태어나야지.
아니, 아니, 아니. 블루투스건 뭐건 듣는 사람은 다 똑같이 듣잖아.
아니, 소리가 변질돼.
내가, 어? 내가 새벽에 그렇게 놀아줬는데.
아니, 블루투스로 들으나 이어폰으로 들으나.
마상이다, 마상.
섭섭하게 하네, 섭섭하게.
아, 진짜 삐져버렸다, 삐져버렸어.
아니, 봐봐, 어? 아니, 베베님 집에서 지금 디코하는 거랑, 어?
아, 오케이, 오케이.
PC방 가서 디코하는 거랑 목소리 같아, 안 같아?
별명.
같어.
어?
같아요.
같어.
아이, 구라치야! 다르잖아!
같어.
아니, 아니, 구라가, 왜 구라라고 확신을
맞다. 그냥 잘못했다고 한마디만 잘못했어, 안 했어?
고집 존나 세, 진짜.
잘못했어, 안 했어? 딱 말해.
잘못했어, 안 했어?
잘못했어, 안 했어?
어? 진일러 가서 잘못하고 왔구만.
잘못했어, 안 했어?
그러니까 이렇게 들먹지.
아, 진짜 이걸 또, 울린다고?
와, 이 말을 안 하는 것 봐.
고집 존나 세. 절대 안 해.
어, 절대 안 해? 사과 절대 안 하지. <laughs>
아, 나 이제 사쿠님 하면 안 되겠다. <coughs>
<laughs>
에, 부질없어.
얘는 부활이 얼마 안 남았을지도 몰라.
아,
아휴,
나의 팀은 없나? 내 팀 구합니다.
뭐 한다고?
여친구 한다고?
팀 구한대, 팀.
팀.
응?
자기 편 구한대, 자기 편.
자기 친구 한다고?
편 구합니다.
팀하면 뭐지? 어, 팀하면 뭐줌?
어?
고복해줌?
도시 멸장 좀?
응.
<laughs> 이 양반들아.
어, 그거 주면 한다.
무상.
뭘 자꾸 뭘 쓸어내려고 그러는 거야?
응, 무릉하러 가자.
어, <laughs>
어? 나도 없다고요.
아니, 원하는 조건을 들어주는데, 그에 맞는 걸 해줘야지. 혜택이 있어야 팀을 하지.
어? 뭘 자꾸 그렇게 말하면서 하는 거야.
<laughs> 잘 가요, 무상.
빠르게 깨고 온다.
아,
양양이, 오프, 필요하다.
어, 개귀찮네. 왜 들어왔지?
바쁘다, 돈 번다.
나는 무릉하러.
그냥 가라. 포인트 먹는 건 그냥 가라.
왜, 나 지금 고복이랑 다 사왔는데.
바쁘다. 난 도핑했다. 보스 돌고 있다.
아, 그래.
6분짜리 줌?
근데 나 지금 오버킬이 지금 후사님한테 줘가지고 몇 개 없을걸?
뭐 만들어야 된다고 하더라고.
만들어야 돼.
지금 필요 없어요.
핀또 상했대.
어?
핀또 상했대.
뭐라고?
필요 없대. 핀또 상했대. 저리 가래.
잊어버렸대.
경매장에서 산대 그냥.
누가?
민규 민규.
누가래, 누가.
아, 진짜 잘 안 들린다고. 어?
어, 뭐야. 나 왜 이렇게 약한가 했더니, 씨, 그거, 법지였네.
잘못했다 한마디만 해줘 그러면.
아, 미안해.
됐대. 오케이.
미안합니다.
민준이 미안하대.
아, 좀 가라. 아, 진짜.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진짜 대포참이 몰아보고 싶다.
뭔데? 뭐 하는 거야? 야, 8분짜리 받게 빨리 와봐.
응? 아니야.
8분짜리.
됐어.
핀또 상했다.
삐졌다, 삐졌다.
오케이.
저건 마카롱이 필요하다.
다시 보스로 올라간다.
이거 haste가 낫다 그랬지? 저것보다.
야.
어드벤처보다.
어.
근데 난 이거 마스터 어드벤처러가 더 좋아 나는.
일반 몹댐?
코학이 있어서.
응?
굉장히 문제구만.
동작이 뭔지.
수학이 뭐야? 저거야?
크리티컬 확률.
아, 반명은 뒤졌겠다.
아니, 음사님.
응?
그러면 유니온에서 몇 개를 빼다가 크하게 넣으면 안 돼?
그럼 방무가 또 빠지잖아.
아, 근데 이거 haste가 방문 15% 더 높잖아.
나 이거 크리티컬 발동 이거 말하는 거야?
그렇게
그러면 보공 15%가 이득이잖아.
그런가? 유니언 배치가 너무 귀찮아서.
아, 오케이. <laughs>
크리티컬 발동?
배치를 한번 다시 좀 해볼까?
크리티컬 확률, 어.
그거 100%인데?
어. 음사님이 모자라다고.
응.
비숍이 너무 부럽다.
<laughs>
코학이 넘쳐나잖아.
저 파생 <clears throat> 빵값 뛰냐고.
DPM 꼴등 비숍 하실?
나도 거의 꼴등이야.
<laughs> 실전 DPM.
다를 게 없어? 다를 게 없어?
직뱅이랑 커드라랑 똑같다.
사실 저도 꼴등.
다를 게 없다.
저도 바닥이.
아, 우리 뭐 다 꼴등이야?
아, 저
꼴등 조합이야?
아니, 약화한다, 저도.
밑에 있잖아. 로우님이 제일 적폐야.
나로, 나로 또 약화한다?
아, 야쿠야?
야, 야, 쿼드라 뒤를 보고 나서 말하세요.
로우님 저기 위에 있잖아.
어?
아니, 스프는 장식이야?
스프 말고는 없는 새끼잖아.
아, 그거라도 가진 게
그거로 또 있는 게 어디야.
아, 눈 아파, 눈 아파.
어디야. 그것도 없는 직업이 잔뜩이라고, 여기.
이게 어디라니.
눈이 아프다니까 눈이 아프라 그러지.
아이, 평타가, 어?
아빠가 맨날 눈 보고 거든.
세잖아.
아, 몬스터 냈네?
지속딜이 좋다라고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 나 지속질도 안 좋아.
나는 지속딜이 없다라고 해줘야 되는 거고.
어, 나도 지속질 쓰레기야. 바닥이야.
할 말 없지?
진입당 싸움하지 마라.
아니, 아니, 아니.
야, 가, 그래. 아, 진짜.
야, 다 같이 쓰레기다.
쓰레기들의 모임?
역시 노바족이다.
그게 우리 길드 특성 아니야?
로우님만 적폐다.
아니, 우리 길드 다 노바밖에 없어? 아니잖아, 있잖아.
노바다.
나 bind 있는데?
거의 노바족이 많아. 노바족이 좀 많아.
나 데미지 퍼 13,000퍼 정도 되는 bind 있는데?
그래, 와원은 자체 bind 있잖아.
이거 왜 이래?
근데 <laughs> 대교로 갖다 대야 돼.
음. 범, 뭐가 먹었어?
근데 엠비니 말고 없어.
없어요.
누가 있지 또?
아, 우리 길드에 썬콜도 없네?
<laughs> 파워선 있어.
은얼? 봐?
아, 오케이, 오케이.
파워선 썬콜이.
지닐라 레벨 되는 썬콜이 없네.
근데 그 외에 없어. 바인드 있는 사람이.
은얼 있잖아, 은얼. 봐.
우리 은할?
250 안 되잖아.
맞아.
또 진짜 노바족이야.
아니, 우리 자체 bind가 누가 있지?
우리 다 노바족이야.
노바족은 떡상하라!
오야, 아씨.
우리 빼고, 우리가 한 직업들 빼고 다 있어.
아싸.
아, 아니, 그래 말하면 좀 너무 그거 하잖아.
주사일생 터졌다. 개꿀.
어, 일단 시그너스는 다 없지 않나?
아니, 씨발, 벨룸이 왼쪽에 있는데 왜 오른쪽으로 스킬을 다 쓰는 거야, 이 새끼들?
시그너스가 bind가 다 없지 않아?
소마 있지?
아, 일단,
아니, 소마 빼고, 아, 소마 빼고.
은사님 하나 있잖아, 그거.
없을걸요?
따가리 그거.
아, 난 자체 bind 없어.
아, 따가리 있잖아, 따가리.
이게 bind냐, 이게?
<laughs> 따가리 아닌데 있지.
이게 bind야? 7초?
7초마저 없는 찐따들도 있으니까.
오,
뭘게.
몇 층?
오.
아,
39층?
어?
Good.
누구야? 아,
뱀의
잘 안 들렸어.
말렙이 아니라 못 드리겠네요.
죽음 가야겠네.
<laughs>
뱀의 죽음 가야겠다.
말렙이 아니라 못 주겠네.
아, 근데 배미 오빠 내가 너무 인기 높이지 않았나?
말렙만 찾는 세상 더럽다. 해.
아니, <laughs> 정말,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님이 너무한데? 말렙 찾았잖아. <laughs>
어,
나한테는 만렙이 그건 걸.
울어도 안 통해. 별로 가.
<laughs>